자, 여기 지금 청계닭 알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알을 품고 있는 겁니다. 암탉이 알을 품어서 이미 병아리화 진행되고 있는 거고, 요거는 투명한 거는 방금 낳은 알입니다.
제가 품고 있는 거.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 오, 야, 그거 희한하다.
근데 요게 또 다른 게 또 있어.
이 집은 아주 종합 동물농장이구먼. 여긴 토끼가 한 마리 있고,
이게 알란 거잖아.
청계닭.
얘 알라는 애.
여기는 청계닭 알이 하나 있네요.
알랄라고. 얘는 알랄라고.
요 녀석은 지금 알 알라고 들어가 있고, 이건 토종닭?
토종 딱. 야, 이거 비켜봐.
두 개네?
이거 다른 애들이 난 거. 중요한 건 얘가 이제 병아리를 깔라고 알을 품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아, 얘는 지금 알을 품었구나.
알을 지금 며칠 됐는데, 저게 보면, 아, 이씨, 짚고 건든다고. 아파, 임마, 가만히 있어봐. 아! 그렇다고 안 하냐, 내가 봐봐. 여기 있지? 아파. 몇 개 있잖아. 여기.
저 밑에 알을 품고 있구나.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이게, 안 비치지? 그게 수정이 되고 있다는 거거든. 응? 이렇게 까맣게 안 비치잖아. 이게 지금 수정이 되고 있다는 거야. 이건 비치잖아.
아, 이거는 그냥 알이고, 지금 낳은 알은 이렇고,
이거는 지금 난 거고, 요거는 이제 수정해서 안 비치잖아. 확실히 틀리지?
오, 이거는 지금 그러면 저 병아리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네, 하나는.
진행이 되고 있는 거지, 이제.
그 투명한 거는 방금 난 거고.
이게 지금 난 거. 그러니까, 그래서
같이 놔봐, 두 개를 좀 동시에 거기다. 아, 이렇게 확실히 다르구나. 자, 여기 지금 청계닭 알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알을 품고 있는 겁니다. 암탉이 알을 품어서 이미 병아리화 진행되고 있는 거고, 요거는 투명한 거는 방금 낳은 알입니다.
제가 품고 있는 거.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 오, 야, 그거 희한하다.
근데 요게 또 다른 게 또 있어. 여기 또 아파, 하지 마. 야, 이 깨져, 이 새끼야. 이렇게 표시가 나지, 병아리. 여기가 지금 생기고 있는 중인 거야.
요거는 또 이미 병아리가 보일 듯 합니다.
부에 여기가 생기지. 반쪽은 생겼잖아, 지금.
아, 그렇네. 이쪽으로 반.
5번아 샴푸하고 외출한다.
야, 요것도 반쯤 뭔가 진행이 된, 한쪽은 까맣고 한쪽은 환하고.
요것도. 이거 반 정도 생기잖아. 지는 이쪽을 까맣잖아.
오, 그렇네요.
아파!
알 꺼내가니까 자꾸, 자꾸 쪼네요, 닭이.
아, 야, 이거 깨져, 이 새끼야. 이거 잘해, 잘.
그래, 잘 품어.
저 품은 지 며칠 됐어?
이게 한 일주일 정도?
아, 아직 더 남았구나. 이거 21일인가 돼야지.
21일.
그래. 잘 품어서 이쁜 병아리 만들어 놔라.
쟤는 이름이 뭐 시커먼 하얀 거, 오골개인데. 머리를 산발해가지고 다니면서 미친년이야.
그래. <laughs> 아니, 그래도 그 미친 붙이면 어떡하나, 저기다가. 아이. 농장 주인이 이 오골개 머리가 저렇게 산발이 돼 있다고 이름을 미쳤다네요. 아, 참. 근데 머리는 왜 이렇게 산발을 하고 있을까, 정말? 아, 그 왠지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머리를 산발하고 있기로서니. <laughs> 그거 참. 여긴 병아리들 기르는 데구나.
응.
어휴, 많기도 하다.
저 오리, 저기 오리 새끼 있고.
오리 새끼도 있어? 아, 저기 오리 있네.
응.
오리 새끼가 한 마리인가 보다.
오리가, 아니, 여기 두세 마리 되는데, 여기 하나 걸어 다니잖아, 그냥.
저 까만 거 오리 새끼입니다.
지들도 닭인지 알아, 얘들.
저기도 오리가 있고.
이 토끼 새끼 두 마리.
토끼도 두 마리 있고. 아, 이거 참 귀엽네.
이게 우리 할머니다.
할머니 닭이야, 이건? 얘는 정말 자세가 좀 할머니처럼, 아, 이게 좀 오래됐나 보다.
지금, 걔 지금
얘는 이름을 할머니라고 붙였다네요.
5살이야.
5살이야? 아, 벌써 걷는 것도 힘들어 보입니다.
5년 됐어, 5년.
비척비척하니. 할머니 그만 가볼게요. 여긴 또 여기대로 토끼도 많고, 여기 뭐 토끼 굴 많이 파놨네, 땅속에. 저쪽에도 토끼. 저 그물 망 속에 있는 녀석은 이렇게 팔자 좋게 저기서 저러고 있어 그래. <laughs> 아, 참. 아주 늘어졌구나, 거기서 그냥. 아이고, 별일이야. 이쪽엔 뭐 토끼, 닭, 오리가 아주 같이 살고 있네요, 한 집에서.
저게 기러기인데, 기러기.
저 기러기인가?
저게, 저기, 저 우리 조개 잡으러 갈 때, 기레가 못 날아가지고, 뭐 날개 쪽지 딱짝 못 나와가지고, 누구 주워다가 여기 가서 지금 이제 치유가 됐어.
어, 어,
봐봐.
어. 야, 기러기.
조개 잡을 때 바다에서 주워온 거야.
아이고, 쟤는 그러면 하늘을 잘 나는 애 아니야, 원래.
그렇지, 날아다녔는데 날개를 다쳐가지고.
에이, 날개를 다쳤구나. 하여튼 종합 동물농장이네요.
얘는 우리 집사람이 자기가 제일 이뻐한다고 저기다 모가지에다 방울 달아놨어.
<laughs> 이 집, 농장 안주인이 제일 이뻐하는 닭이랍니다. 그렇다고 목에다가 또 방울을 달아놨네요. 아허이, 참. 좋겠다. 제일 사랑받아서. <laughs> 자, 얘들아, 잘들 있어. 너도 잘 있고. 할머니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농장 구경 잘했습니다.
농장.